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하고 연약한 종이 이제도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에 근거하고 또 여러 성경 말씀들에 의지해서 또 복음 진리를 몇 마디 전하고자 할 때에 하나님의 영 살아계신 성령님께서 종을 주장하시고 또 바른 말씀을 몇 마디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영혼들의 택하신 영혼들의 구원을 위하게 하시기를 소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한 곳 보십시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유명한 구절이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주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왜냐하면, 보면 왜냐하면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멸망의 길, 멸망의 문, 멸망의 길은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고, 좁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 생명, 그것은 영생이죠. 영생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그러니 많은 사람들이 넓은 길, 넓은 문, 넓은 길로 가고 있기 때문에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는 자들은 적기 때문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교훈하신 것입니다. 여기에 문은 사상의 문제이고 길은 삶의 문제, 삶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보입니다. 먼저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문이 크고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 그 사상, 사상은 인간 사회에서 사상은 철학이라고 부르고 혹은 종교라고 우리가 부르는 것이죠. 그것이 인간의 삶에 있어서 사상의 문제입니다. 철학자들은 바로 그러한 인간의 여러 문제들을 생각하는 자들이고, 또 종교도 그러한 여러 심각한 문제들에 대한 질문을 하고 해답을 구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철학은 옛날부터 존재의 세계의 근원에 대해서 질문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존재의 세계의 근원이 무엇일까? 무엇인가? 어디에서부터 비롯된 것인가? 그것을 형이상학 혹은 존재론이라고 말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역사가 진행되면서 인간의 지식의 문제, 우리가 무엇을 얼만큼 또 어떻게 알 수 있는 것인가, 인식론, 지식론의 문제가 또 대두되었고, 또 옛날부터 선이란 무엇인가, 선에 대한 선과 악에 대한 질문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철학적인 질문이었고, 그것은 인간 사회에서 언제나 우리가 질문하고 또 생각해야 할 혹은 대답해야 할 그런 문제입니다. 이 모든 우주의 근원, 존재 세계의 근원, 우리 인간의 근원은 무엇인가? 또 우리는 무엇을 얼만큼 어떻게 알 수 있는 것인가? 또 선은 무엇이고 악은 무엇인가? 그런데 이러한 오랜 인류의 역사 속에서 철학은, 철학은 이런 전통적인 본질 문제, 이것이 무엇인가? 존재의 근원이 무엇인가? 지식은 어떻게 가능한가? 등의 이런 문제에 대해서 거의 부정적인, 그건 잘 모른다, 잘 모른다. 부정적인 그런 결론에 이르렀다고 보입니다. 그것이 현대 철학의 방황이라고 보입니다. 현대 철학은 다분히 실존주의적인 그런 경향을 띄었습니다. 그리고 실존주의라는 말 자체는 존재의 근원, 본질 문제에 대해서보다 실존, 우리가 여기에 존재하고 있다는 현존 혹은 실존이라고 말하는 그 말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는 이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인, 그 무엇이냐, 근원이 무엇이냐, 그 잘 모르는 문제를 가지고 너무 씨름하지 말고 우리가 존재한다고 하는 것 자체의 의미를 가져야 된다. 그것은 사실은 굉장히 허무한 그런 사상이고 또 비합리적인 사상이죠. 무엇인지 잘 모르면서 무조건 현존, 실존의 의미를 두고 살아야 된다. 그것은 어디에서 나온 그러한 가치관입니까? 그래서 현대 사상은 다분히 다원주의 혹은 상대주의적인 그런 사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절대적인 진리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양한 사상, 또 상대주의적인 다양한 사상을 인정해야 된다. 절대적인 진리를 말하는 것은 그것은 좀 금기시되는 그러한 사상이라고, 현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철학의 문제도 그렇고 종교의 문제, 종교의 문제는 늘 죄에 대한, 죄악, 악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고민하였지만은 거기에 대한 어떤 대답이 딱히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또 불행의 문제들, 질병이나 가난이나 자연재해, 홍수, 폭설, 지진, 화산 등의 인간이 경험하는 자연재해나 또 인간 사회에서 작게 혹은 크게 국가적인 세계적인 싸움, 전쟁의 문제, 그것은 늘 부조리 겪는 불행의 큰 문제였죠. 그리고 오늘 현대사회의 기계문명 속에서의 대형 사고도 그것이 큰 재앙과 같은 그런 불행입니다. 그게 인간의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는, 여전히 가지고 있는 큰 문제는 죽음의 문제. 인간은 왜 죽는 것인가? 죽음은 무엇이고 죽음 저 너머에는 무엇이 있는 것인가? 그리고 이런 모든 종교적인 문제의 근원에는 신의 존재에 대한 문제, 하나님은 계신가? 창조자 하나님, 신은 누구이고 신은 어떤 자인가? 자, 이런 종교적인 문제에 대해서도 현대사회는, 현대사회는 다양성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진행되어 와서, 그래서 물론 옛날부터 다양한 신의 존재에 대해서 말하지만은 현대사회도 특별히 종교 다원주의, 다양한 신을 인정해야 된다. 신에 대한 다양한 견해, 다양한 신을 인정하는 방향으로 움직여 오고 있습니다. 문이 참 넓은 것이죠. 철학사상도 실존주의도 다원주의 상대주의고 종교도 종교 다원주의적인 그런 생각으로 넓어져 있는 것이죠. 다양한 생각들을 가지고 사상들을 가지고 살아나가는 것입니다. 각각 자기의 인생관을 가지고 또 철학을 가지고 또 종교를 가지고 살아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문이 넓습니다. 문이 큽니다. 그리고 그 길이 넓습니다. 다양한 삶입니다. 다양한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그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양한 욕구, 생각과 자기의 욕구를 따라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성경 로마서 일 장이 말씀하는 대로 죄악된 삶에 이르렀습니다. 우상숭배의 삶, 음란의 삶, 돈사랑, 오늘날로 말하면 우상숭배의 대표적인 것은 돈사랑, 쾌락사랑 같은 것일 것입니다. 돈사랑, 쾌락사랑, 죄악된 삶, 그리고 음란한 삶, 그리고 매우 허무한 삶, 그것이 이러한 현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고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이다. 그렇게 주께서 말씀하신 것이 그것입니다. 우상숭배와 음란, 모든 죄악된 삶은 결과적으로 멸망에 이르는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길은, 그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의 문은 좁다고 말씀하십니다. 참 좁지요. 그것은 하나님의 진리로만 들어갈 수 있는, 그 진리를 믿음으로만 들어갈 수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죠. 유일하신 하나님, 그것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바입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 이스라엘의 구속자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굉장히 유일성을 말씀하는 좁은, 좁은 문이죠. 좁은 문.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나만, 나만, 하나님만, 여호와 하나님만. 이사야 사십오 장 오 절부터 칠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성경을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네 띠를 동일 것이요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물론 지금 이 문맥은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고레스 왕에 대한 예언을 주시면서 하신 말씀이지만은, 그러나 그것은 잘 동이고, 나는 네 띠를 동인다. 너를 무장시킬 것이다. 고레스를 무장시켜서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키고 이스라엘을 회복해야 하는 그런 뜻이 있지만은, 그러나 그건 좀 넘어가고, 여기에 중요한 것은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육 절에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무리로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빛도 짓고 어두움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유일성이죠. 유일하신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선언하십니다. 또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땅 끝에 모든 백성아, 우리 한국 민족도 땅 끝에 백성인데 우리뿐 아니라 온 세계의 땅 끝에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라. 예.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음이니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언, 유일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구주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구원을 얻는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님의 유명한 말씀도 예, 있죠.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와, 우리가 십 대 종교의 교주 중에서, 예, 창시자들 중에서 예수님처럼 말씀하신 자는 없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유일하신 중보자, 유일하신 구주라는 그런 뜻의 선언이죠. 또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보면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유일하신 참 하나님, 아까 이사야서에 말씀한 여호와 하나님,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좁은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만, 그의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만, 중보자, 유일하신 중보자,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사도 베드로는 그러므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그렇게 설교했죠. 다른 이가 없다. 예수 그리스도만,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주님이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문이 좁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만, 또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 그것이 성경이 말씀하는 좁은 길, 좁은 문, 좁은 길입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 좁습니다. 또 그 길이 좁고 협착합니다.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 하나님만, 예수님만 믿으면 그 길이 가는 삶이, 우리의 삶이 좁고 협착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길, 이 문으로 들어오는 자들에게 모든 헛된 우상을 버리라. 돈사랑, 쾌락사랑, 세상사랑, 그 무엇이든지 죄악된 허무한 것들을 다 버리고 또 청산하라. 죄악된 삶을 청, 그걸 회개라고 하는데, 예, 돌이키라. 예, 방향 전환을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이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만 믿고 예수님만 믿고 성경 교훈대로 거룩과 의와 선과 진실을 구하며 행하라는 것입니다. 매우 좁고 또 그 길은 협착합니다. 그게 쉬운 길이 아닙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두 종류의 삶이 확연히 다릅니다. 주님께서 하신 이 짧은 말씀, 그러나 매우 중요한 말씀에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과 그 길로 가는 삶이 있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과 그 길로 가는 삶이 있습니다. 이 두 삶은 확연히 다릅니다. 여러분은 어느 문으로 들어가려는, 가려고 하십니까? 어느 길로 걸어가려고 하십니까? 어느 문으로 들어가셨고 걷고 있습니까? 아직 그 문을 찾지 못했습니까? 그 문을 찾고 그 문을 들어갑니까? 넓은 문으로 들어가서 이미 넓은 길로 가고 있습니까? 그것은 멸망의 길이라고 주께서 말씀하신 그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께서 말씀하신 좁은 문을 발견했습니까? 구원의 문, 영생의 문, 여호와 하나님을 발견했습니까? 그가 보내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했습니까? 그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 문으로 들어가서 그 예수님 믿고 그 하나님 믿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르게 성경 교훈대로 의롭게 거룩하게 선하게 진실하게 살아가는, 그래서 그 결과는 생명에 이르는, 영생에 이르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종이 이 말씀 조금 나누었습니다. 주님, 이 말씀에 근거해서 더 성경을 찾고 성경의 말씀을 주님의 묵상하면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좁은 길, 협착한 길로 걸어서 생명에 이르는, 하나님만 믿고 예수님만 믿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님 바르게 살기를 힘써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